코로나와 초조함, 정진호. 코로나가 있기에 많은 사람들이 심심해한다. 코로나가 있기에 많은 사람들이 답답해한다. 코로나가 있기에 사람들이 멀어져서 괴로워한다. 코로나가 있기에 많은 사람들이 초조해한다. 심심해서 말을 할 수가 없다. 답답해서 말할 생각이 나지 않는다. 초조해서 하고 싶은 말이 헛나간다. 그렇기에 침묵할 수밖에 없다.
많은 게 바뀌었죠.
정말 힘든 시기였지만 그 안에서도 새로운 길을 찾아 나가기도 했죠.
그 서로가 더 깊게 연결될 수는 없을까?
우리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고 있구나.
음, 배리어 프리라는 게 이렇게 특별한 거는 아니거든요.
같은 길 위에서 같이 길을 찾는 거죠.
코로나 시대, 누군가는 말합니다. 같은 길 위에서 같이 길을 찾자고. 그렇습니다. 중요한 건 바로 함께 이겨내려는 마음. 모두가 알 권리를 존중받고 누구도 소외받지 않으며 서로가 더 깊이 연결될 수 있도록 경험의 장벽을 무너뜨리는 일. 우리가 찾은 길은 가치의 가치였습니다.
그 뉴스에서 가장자리에 있다가 중간으로 이렇게 오는데 일주일도 안 걸린 것 같아요. 사실 이런 재난 상황에서는 모두 다 다 같이 알아야 되잖아요. 농인들의 알 권리가 실현된 순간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.
코로나 시대가 되면서 시각장애인 혼자 스스로 웹을 이용하고 혼자 스스로 모바일을 이용해야 되는데 이건 대안이 없는 거죠. 그것들이 이제 다른 사람들의 공감을 샀던 것 같아요.
여러 가지 전시나 공연들이 온라인 플랫폼에서 많이 만들어졌잖아요. 이것에 접근하는 것 또한 하나의 제약이 있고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 어, 배리어 프리 전시를 만들었어요.
장애인 작가들이 이런 전시를 준비를 하고 기획을 해서 하고 있구나라는 걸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됐던 전시가 아니었나 싶어요.
어, 코로나 시대에 비장애인들은 오티티 서비스를 통해서 다양한 콘텐츠를 이용하실 수가 있잖아요. 그런데 시각장애인이나 청각장애인들은 그렇지 않아요. 그래서 바꿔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.
농인들이 볼 수 있도록 화면에 자막을 입히는 거예요. 대사뿐만 아니라 들어가는 모든 소리들을 자막으로 넣는 거죠. 그렇게 같이 본 영화가 탄생하게 됩니다.
어떻게 느낄까? 어떻게 보일까? 어떤 게 더 나은 걸까? 서로 다른 곳에 있지만 서로 같은 것을 나눌 수 있도록 오늘도 같이 길을 찾기 위해 쉬지 않고 달립니다.
이제 하나씩 변화되고 있고 본인들의, 당신들의 권리를 하나씩 찾아가시는 것 같아서.
이제 같이 연결된다는 게 중요한 것 같고,
비장애인과 장애인을 같이 본.
함께 하면서 코로나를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시너지가 발휘되지 않았을까?
이제 길 입구에 서 있으니까 방향도 이미 다 알고 있거든요. 그냥 그 길을 가기만 하면 돼요.
더 이상 배리어 프리라는 말이 필요 없는 시대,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거는 저의 가장 큰 기대입니다.
멀리 있어도 우리의 따뜻한 체온이 모두에게 모든 곳에 닿을 수 있다고 믿는 당신 덕분에 세상은 더 따뜻해집니다. 같은 길을 걷다, 같이 길을 찾다.